이스라엘군과 레바논 친이란 무장세력 헤즈볼라가 현지 시간으로 이십오일 새벽 대규모 공습을 주고받으며 전면 충돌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관련 내용을 백재웅 기자가 보도합니다.
로이터와 에이피, 에이에프피 통신에 따르면 이스라엘군은 이십오일 오전 네 시 삼십 분경 전투기 백 대를 출격시켜 레바논 남부 등지의 로켓 발사대를 타격했습니다. 헤즈볼라의 공격 조짐을 포착했다며 표적을 선제 타격한 것인데, 이에 헤즈볼라는 삼백 발이 넘는 로켓과 드론 공격으로 반격했습니다. 공방에 대한 양측의 평가는 엇갈렸습니다.
אנחנו מכירים גם שישה מחבלים שחוסלו בתקיפות, ייתכן ונגלה עוד בימים הקרובים.
이스라엘군은 헤즈볼라가 벤구리온 공항을 비롯한 시설들의 타격을 시도했으나 선제 공습으로 무산시켰다고 밝혔습니다.
רק בשבוע האחרון חיסלנו כ-שלושים מחבלים, ובהם גם מפקדים של חיזבאללה.
갈란트 이스라엘 국방장관은 적이 로켓 수백 발을 쏠 계획이었으나 선제 공격 덕에 오십 퍼센트 이상의 로켓이 발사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מתוך היעדים שהותקפו, כ-תשעים אחוז מהמטרות وإذا لم تكن النتيجة في نظرنا كافية فسنحتفظ حاليا لأنفسنا بحق الرد حتى وقت آخر.
다만 헤즈볼라 측은 이스라엘의 공항을 비롯한 민간 시설을 노리지 않았으며 텔 아비브 인근 군사 목표물 타격에 성공했다고 평가했습니다.
خلي.
미국은 이번 충돌에 관련해 이스라엘의 방어권 지지를 재확인하며 상황을 면밀하게 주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Good evening, everybody, and uh, thanks for taking a few minutes here. It's great to be here in Halifax, Canada.
한편 국제사회는 중동 상황이 이스라엘과 헤즈볼라의 전면전으로 번질 가능성을 우려하며 무력 충돌의 자제를 촉구했습니다. KFN 뉴스 백재웅입니다.